근손실 방지, 보충제 섭취. 시내 쪽으로 들어가는 게 막히네요. 아내가 한국에서 산 esim 칠 일짜리가 지금 다 돼가지고 그 세븐일레븐에서 삼십 일짜리 사가지고 통신회사 가서 유심카드를 e심카드로 바꾸려고 합니다. 트루 거 십오 메가 삼십 기가 삼십 일이고 디텍 건데 십오 메가 삼십 기가 삼십 일짜리 칠 일 동안 칠 기가 쓸 수 있는 거, 이것만 사도 일주일에 충분하지 싶습니다. 사 일 동안 이 기가도 못 썼어요. 유심카드를 사려면 여권을 꼭 챙겨가셔야 돼요. 미슐랭 one star 가게에서 먹어야지. 자리 잡기 싫어서 테이블 있는 가게에 들어왔어요. 만 천 원. 편의점에서 산 유심을 땅 통신사 가서 e심으로 바꿀 거예요. 디텍 걸 샀기 때문에 디텍 통신사에 왔어요.
เลี้ยงหมดทุกอย่าง
편의점 유심이 싸게 나오기 때문에 통신사 가시면 편의점만큼 싸게 사실 수 없어요. 쉬운 게 없어. 심카드를 넣었는데 작동이 안 돼서 다시 e심을 넣었다 뺐다 하고 있어요. 해가 저무는 방콕. 날씨가 무척 더워요. 바로 터미널 이십일로 갈 수 있어요. 터미널 이십일 다른 길로 빠졌다가 아내가 가르쳐줬어요. 길치기 때문에 맨날 와도 모릅니다. 매일 만석인 푸드코트에 운 좋게 들어오자마자 자리를 잡았어요. 제가 자리를 잡고 있으면 아내가 음식을 가져오는 그런 방식입니다. 아점이에요. 케이에프씨 팔천 원. 영상 편집하고 저녁 먹고 나오니까 해가 졌어요. 남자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쏘이카우보이. 여기는 찍으면 안 된다. 뭐 공 타고 이런 거 바로 보여주는 거 아님? 길거리에서. 골목이 길진 않네요. 아직 초저녁이라서 본격적으로 가게 영업을 하지 않고 있답니다. 빨리 지나가야 안 잡는단 말이야. 이게 방콕입니다, 여러분.